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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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빵점 됐어. 미치겠다. 아, 다이아 가는 거 아니야? 아, 안 돼. 아, 아, 씨. 아, 씨. 나 이제 알 것 같아. 저 이제 깨달았어요. 에라이, 씨. 아, 아. 저는 실력 방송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나 이제 예능, 예능으로 가야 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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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나 지금 진짜 멘탈 털린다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지금, 지금, 지금까지 계속 예능이던데. <laughs> 아니, 근데 초창기에는 아니랬는데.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 어.
어때?